울산 최남단에 위치한 신리항. 뜨거웠던 여름이 한풀 꺾이고 옥빛 바닷바람이 부드럽게 코끝에 머무는 신리마을. 울퉁불퉁 골목길에 자리한 집들을 지나 조금만 더 걸어가면 350년이란 긴 세월 동안 마을 사람들의 삶의 터전이 되어온 바다가 눈앞에 펼쳐집니다. 하지만 평화로운 풍경 뒤엔 늘 원전 마을이란 수식어가 따라다니는데요. 그럼에도 바다가 내어주는 삶을 감사히 여기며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가는 신리마을 사람들. 세상의 물길과 마주하며 바다 위에 써내려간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이른 아침, 신리항으로 출근 도장을 찍는 부부. 먹고 살기 위해 부지런히 움직이는 모습은 도시나 어촌이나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까지 나가요?
아유, 한 5분이면 나가면 되는데. 아, 여기 하면 안 된다.
아버님 멀리 안 나가고 근처 앞바다에서 잡으시네요.
네, 지금 시기가 그래가 바깥에는 좀 나가기가 힘들고, 좀 이제 치바지고 가을 되면은 이제 바깥을 나가고, 여름에는 이제 바로 거기가 이제 지거든.
항상 이렇게 어머님이랑 두 분이서 일하세요? 어떠세요?
아, 먹고 살기 해서 하는 거지, 뭐, 당연히 뭐. 준비됐나?
두 사람이 바다를 업으로 삼고 함께 배를 탄 지도 40년.
비 오고 하는데 힘들진 않으세요, 어머님?
힘들어요. 힘들어도 먹고 살려면 해야지 뭐 어쩔 수 없잖아요.
늘 이렇게 아버님하고 두 분이 같이 다니세요?
예. 맨날 이래 24시간 붙어 있어.
망망대해 바다 위에서 의지할 곳은 부부밖에 없습니다.
아버님하고 같이 일하시면 합이 좀 잘 맞으세요?
합의가 맞을 때도 있고 안 맞을 때도 있고, 맞으면 좋고 안 맞으면 속상하고 뭐 어쩔 수 없잖아요. 살라 하면은. 그렇다 해서 뭐 때려치울 수도 없는 거고. <laughs> 좋으니까 이때까지 살고 있겠지.
사계절 해풍을 견디며 함께해온 지난날들이 눈앞에 아른거립니다. 하루 전 그물을 바다에 던져놓았다 다음날 고기를 잡는 방식인 연안 자망어업. 이 작업에 쓰이는 그물의 길이는 무려 1km에 달합니다. 거친 풍랑으로 들썩이는 바다를 헤치고 내일을 기대하며 무트로 뱃머리를 돌립니다.
느지막한 오후가 되면 약속이라도 한 듯 삼삼오오 모여드는 마을 사람들. 대부분이 이곳에서 태어나고 자란 사람들인데요.
이거 뭐 고기 같은 거 나고 미역도 나고 61살까지 미역 장사 다 했지.
미역철이 되면 게도 5,000원짜리를 물고 다닌다 할 정도로 풍요로운 마을입니다.
저비야 어디 가노?
더군다나 마을에 원전이 들어서고 나서는 비수기임에도 더 안정적인 삶을 보낼 수 있게 됐죠.
저비야 어디 가노?
신리 좋죠, 신리마을.
실말 좋지.
이마 좋은데 어디 있던겨? 이마 좋은데 어디 있던겨?
얼마나 살기 좋다고 여기가.
이마 좋은데 없다.
원전 들이세가 뭐 냄새 맡고 그래 좋아하는 사람도 없고 냄새도 안 나고 백길에 뭐 원전 들이세가 좋아하는 것도 없습니다.
냄새도 안 난다. 냄새도 안 난다.
정겨운 마을 풍경을 따라 걷다 만난 또 한 분의 마을 주민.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파 갈린다고. 팥이 갈린다고. 이걸 이제 심어 놓으면 짠짠한 파. 그게 올라온다, 이게.
어머니 여기 오래 사셨어요?
오래 살았어요. 어른들이 이제 다 돌아가시고 나는 여기 온 지가 그러니까네 한 60년 되지.
켜켜이 쌓인 세월의 흔적만큼 신리마을에 대한 애정도 큰데요.
여기는 참 살기가 좋다. 겨울에는 따시고 여름에는 시원고. 근데 여기 떠나가지고 이제 내가 어떻게 살란고 몰라. 응, 이주 이제 하면은 저쪽 이제 산 밑으로 가야 되는데.
언젠가는 그리움이란 이름으로 신리마을은 사람들의 가슴속에 영원한 고향으로 자리하겠죠. 다음 날, 부부는 어제 쳐놓은 그물을 확인하러 다시 바다로 나가는데요. 배 안에선 묘한 설렘과 긴장감이 흐릅니다. 그런데 기대와 달리 빈 그물만 올라옵니다.
태풍 치고 나서 고기가 가붙는 거 없네. 태풍 치고 처음 나왔거든.
평소 같으면 그물 반 고기 반이었을 텐데 태풍이 몰아친 후 모두 다 어디로 몸을 숨긴 걸까요? 애꿎은 해파리만 계속 올라오네요.
도다리, 도다리?
예, 이게 도다리인데 이게 한 마리가 걸렸다. 와이고.
이 정도면 작은 거죠? 큰 거예요?
괜찮아.
그래도 다행히 영 빈손으로 가진 않을 것 같습니다.
도다리.
뭐 저 뭐예요?
백조구.
어떻게 매일이 풍년일 수 있을까요? 바다를 거스르지 않고 주면 주는 대로 받아야 한다는 것을 반평생 바닷바람을 맞고서야 알게 됐습니다.
이 정도 큰 거 아니에요?
예, 되게 큰 건 아니에요. 더 큰 거 있어요. 근데 이거 제사상에는 올라가요.
오늘의 수확물치곤 아쉬움이 남지만 그래도 동네 주민들이 모여 한 끼를 든든히 채울 수 있는 양입니다.
밥 먹을 사람 몇 명이지? 어? 아니 밥 먹어야 된다며.
많이 못 잡아서 어떻게 해요? 아쉬워서.
근데 못 잡아도 어쩔 수 있는 게 또 오늘 못 잡으면 또 내일 가면 또 많이 잡을 수도 있고 그 기대를 하고 산다 아닙니까? 뒤에 오세요.
방금 잡아온 생선을 손질하느라 여념이 없는데요.
가오리도 회로 먹어요?
네. 이거 간찜 해 맛있습니다.
분주한 건 주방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느 일품 요리 부럽지 않은 모습인데요.
평소에 이렇게 회 자주 드세요?
예, 우리는 자주 먹어요. 근데 돈 주고 사 먹으려 하면 힘들고 우리가 잡으니까 우리 마음대로 한다. 먹는 거지.
손질한 꽃게를 넣어 감칠맛을 더할 얼큰한 꽃게탕도 준비 중입니다. 오늘 이 음식을 함께할 주인공들은 누굴까요? 일주일에 꼭 한두 번은 마을 사람들과 함께 저녁 식사를 한다는데요. 어촌인심 어디 한번 볼까요?
네, 그러니까는 뭐
와, 진수성찬이 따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가면 안 되겠지.
우리 가면 안 되지 지금. 못 가.
근데 저 그래 안 했으면 그때 우리가 다 갔으면 지금 땅값이 이래 안 올랐을 건데.
마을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이면 빠지지 않는 무용담 하나가 있습니다.
그 우리 무전으로 이야기하거든요, 배들끼리. 그런데 대래끼 고치놨나 이러더라고. 그래갖고 듣는 사람들이 다 이제 짐작이 아 고래 잡았는갑다.
2012년 11월 바다의 로또라 불리는 밍크고래 한 마리가 혼획됐는데요. 길이 6m에 무게 1톤이 넘는 거대한 몸집의 밍크고래를 옮기는데 온 동네 장비를 동원해야 했다고 합니다.
그래갖고 저거 잡았다고 양사방 로또 잡았다고 진짜 거짓말 좀 못해가 돈 1,000만 원 나갔어요. 로또 잡았다고.
희로애락을 함께하며 신리마을을 지켜온 사람들.
내가 생각할 때 우리 가정의 모든 것이 모든 행복을 주고 건강도 주고 모든 걸 주는 것 같아.
학교 갔다 오고 이러면 여름 되면 바닷가에서 해수욕하고 목욕하고 빨가벗고 <laughs> 이래 했는데 그런 저거하고 참 그런 추억이 참.
나의 생계의 터전이었지. 바다가 나의 생계의 터전.
둥근 등대 뒤편으로 아득히 펼쳐진 신리마을. 인생의 전부였던 바다를 추억의 한 페이지로 남길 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원전과 한평생 함께 살아온 신리마을 사람들. 앞으로도 더 많은 희망을 품고 더 좋은 날들을 기대해봅니다.